드디어 새 집에 도착했습니다. 아침 일찍 좀 정신없어갖고 이것저것 하다가 겨우겨우 찍었어요. 아유, 힘들어, 힘들어.
웨나우스에서 뭐 하는 거야?
웨나우스 일을 안 했어, 이번 달에는. 아예.
왜 안 했어?
다음 달에 했다는 거지.
3일 동안 전집에서 집 정리하고 이것저것 하고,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사를 부랴부랴 왔고, 드디어 지금 앞에, 아이고, 초점이 왜 뜨고, 왜 이래? 초점이 어쩌면 못 보겠지만 지금 알다시피 여기가 이 동네가 조금 거리가 있어요. 뭐라 해야 되지? 아이고, 모르겠지. <coughs> 1시간 아니면 아닌데 10분 컷? 지하철? 걸어가면 10분? 빨라도 5분? 걸어가면? 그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드디어 꺼내던 제 새 집입니다. 힘들어. <laughs> 지금도 집 정리 중이라 후다닥 왔어요. <coughs> 먼지가 좀 많아요. 이 집도 먼지가 좀 많아요. <coughs> 먼지 청소 잘하고 있으니까. <coughs> 아이고, 여러분, 새 집이라 즐겁고 행복합니다. 잘 살아야죠. 오늘은 즐겁게 또 집정이라고 합니다. 이상.